어머, 우리 수희 자네. 아유, 잠들었다. 어머, 우리 수희 그네 타다가 잠들었네. 우리 수희 잠들었는데 인상 쓰면서 잠들었네. 어머, 우리 수희 잠들었어. 그네 타다가 잠들었네. 어떡해? 어머, 우리 수희 자네. 어머나, 우리 수희 자네요. 눈 살짝 떴는 것 같은데, 눈 살짝 뜬 것 같은데. 안 잠들었나? 눈 살짝 뜬 것 같은데. 살짝 웃는 것 같은데. 수희 웃는 것 같은데. 아, 안 잠드는 것 같아. 어머, 진짜 잠들었나? 진짜 잠들었나? 진짜 잠들었나? 아닌가? 아, 아빠 모르겠네.